자, 게임 하나는 분탄과 함께하는 벨페노트. 자, 안녕하세요. 에픽세븐입니다. 모시기. 자, 2월 13일 업데이트 후 적용될 정기 밸런스 조정 대상 영웅 8종 및 아티팩트 2종에 대한 사전 안내입니다. 자, 일단 든든한 게 월광 5성의 나락의 세실리아 드디어 들어왔고요. 자, 월광 5성 잔영의 비올레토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 녀석도 너무 많이 받네요. 자, 성약 5성의 릴리아스. 자, 이 여자도 너무 많이 받고 있고요. 성약 5성의 한정카드 디에네, 그리고 성약 5성의 디에네 남편 크라우, 거기에 성약 5성의 루트비, 그리고 모험가라스까지. 영웅은 생각보다 근본 라인업이네요. 자, 그리고 아티팩트 명함의 쌍익과 유베리우스의 어금니. 근데 명함의 쌍익은 최근에도 한번 받았는데 확실히 대책 없는 아티팩트라 그런지 좀 개선을 해주려는 의도가 보이네요. 자, 나락의 세실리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기다렸는데, 자, 과오 평타죠. 복수의 창으로 적을 공격하고 100% 확률로 한동안 도발을 발생시킵니다. 자신의 최대 생명력에 비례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피해량이 더 세지고 소울번 10개를 쓰면 이제 효과저항을 무시하는 도발이 됐습니다. 이거 굉장히 쓸만하고요. 자, 그리고 강자 본능 패시브로 원래 쉴드를 주는 거였는데 이제 최대 생명력이 10% 증가. 거기에 보호막량이 또 증가. 아마 전투 시작 시 주는 보호막이랑 이 턴 끝나고 왕의 탄생, 그 왕탄 효과까지도 또 둘 다 증가가 되는 거겠죠. 이거는까진 든든해요. 자, 저굴의 창 궁극기인데, 자, 복수심을 폭발시켜 적을 공격하고 강화 효과를 전부 해제한 후 적중만 시키면 전부 해제한다는 소리겠죠? 자, 그리고 이 공격으로는 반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자, 거기에 피해량이 더 세졌고 이제 소울 3개의 쿨 타임도 한 턴이 줄었네요. 근데 심지어 각인의 방의 속도까지. 아마 근데 나락의 세실리아는 옛날에 이제 원탑 기사였기 때문에 또 기각 자체가 어려운 사람은 없을 거예요. 아마 지금까지 에픽세븐에 남아있는 유저들에 한해서 실레나를 좀 쳤다 이런 사람들은 나세실 거의 더블 S 아니면 triple S 언저리일 거라서. 자, 일단은 속장판으로 이렇게 줬다. 근데 암속성이다. 고독한 늑대 페이라와의 시너지가 좀 가능할 것 같고, 그리고 게임 시작하면서 깔고 가는 수호 혹은 이제 뭐 해랑디를 이용해서 치명저항 버프를 배치하는 면역 세트를 배치하는 약간 그런 구성 자체를 완전히 박살낼 수 있는 3스킬 저굴의 창 구성도 있고, 거기에 아군한테 쉴드 부여하면서 상대방의 반격 데미지까지도 좀 적당히 감소시킬 수 있는 나락의 세실리아까지 속도장판에 섞어 쓰는 거로도 또 나쁘지 않아 보여요. 암속성을 많이 밀어주고 있다는 게 좀 느껴지고, 그리고 눕덱 유저들이 나락의 세실리아 제발 살려내라 라고 눈 뒤집어 까고 개지랄 했더니 새끼들 이거 안되겠다 하면서 버릇을 고치려는, 어쩌면 약간 기싸움이죠. 근데 이렇게 해놔도 눕덱도 제가 볼 때 충분히 쓸만한 것 같아요. 나쁘진 않은 듯. 우리가 의도한, 그러니까 우리가 예상한 거하고는 조금 반대로 가긴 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나쁘진 않다.
자, 나락의 세실리안 전투 시작 시와 턴 종료 시 아군에게 보호막을 발생시키는 효과를 통해 아군 보호에 강점이 있어 이전부터 많은 계승자분들께 사랑받는 영웅이었습니다만, 그렇죠. 수호 세트에 밀린 거거든요. 수호의 세트와 새로운 기상영웅들이 추가되면서 입지가 많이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이번 개선을 통해 나락의 세실리아는 기존 강점을 유지하면서 범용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개선됩니다. 확실히 범용적이게 되긴 했어요. 이게 나락의 세실리아랑 고독한 늑대 페이라를 같이 깔면 속기각 12를 얻으면서 페이라가 확정적으로 턴을 확보하게 되고, 거기에 이제 저굴의 창을 사용해서 상대방 강화효과 풀면서 아군한테는 껍데기까지 씌우고 약간 그런 운영도 가능해 보이거든요. 자, 게다가 강자 본능 스킬의 최대 생명력 증가 효과가 추가되어 자신의 모든 스킬 효과와 생존력이 강화됩니다. 그쵸? 생명력 비례인데 피해량 증가됐고 생명력 증가되면은 뭐 데미지도 세지고 생존도 써지고 좋아진 거죠. 확실히 이것저것 다 쓸 수 있는 약간 만능 엔터테인먼트, 약간 종합 선물 세트 마냥 개선을 해놓긴 했어요. 실제로도 옛날에 딜 나세실이 있었거든요. 저 피해량 증가량이 얼마나 되냐에 따라서 나락의 세실리아는 한 번 더 속덱들이 극딜용, 극딜에 보험까지 까는 용으로 좀 쓰는 것도 예상해 봄직합니다. 그래가지고 이것저것 눕덱, 속덱 둘 다 쓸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 다음 잔영의 비올레토 학살 3스킬이죠. 검으로 적을 공격하고 자신의 행동기지를 50% 증가시킵니다. 아, 이거는 거기에 피해량 증가까지. 아, 이거는 너무 노골적으로 속이 보이는. 자, 이제 잔영의 비올레토는 페이라랑 패키지로 쓰면은 3스킬하고 1스킬이 공짜, 3일이 가능해진다는 거죠. 속공에 본인 자체 행계증 50 있으니까 행계증 사실상 100% 증가라서, 아, 이게 잔영의 비올레토는 확실하게 좀 컨셉을 잡아가는 것 같네요. 거기에 피해량 증가를 시켜줬다는 게 좀 아찔합니다. 지금도 저는 세다 생각하거든요. 이 관통이 있어도 1, 2나브 깔아놔도 아픈 게 학살인데 여기 피해량 증가까지 이렇게 되면은, 근데 무의의 인도자 같은 걸 낄 이유가 전혀 없긴 해요. 디크레센트도 필요 없고, 아마 앞으로는 보탈, 보랏빛 탈리스만이 좀 대세 아티팩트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근데 장비 이렇게 바뀌면 눕덱에서도 나쁘지 않아요. 눕덱에서도 충분히, 그러니까 value 자체가 그냥 순수하게 좋아진 거라서 그냥 잔영의 밸류 자체를 마구마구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페이라 쓰는 덱에서 잔영의 밸류 섞었었을 때의 파괴력이 말도 안 되게 증가가 됐다는 거, 그게 좀 무서운 포인트긴 하네요. 자, 그리고 이제 성약 5성 릴리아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릴리아스 선봉에 서겠다 돌격. 자, 공격의 치명률 50% 증가하는 게 빠졌네요. 근데 빠지고 그게 패시브로 들어왔습니다. 이게 평타거든요. 선봉에 서겠다 돌격이. 자, 그 다음 치명 확률이 50% 증가하고 원래 자신의 약화효과 한 개만 해제하던 거, 이거는 좀 큰데요. 원래 한 개만 해제했기 때문에 진짜로 그 수면 남기면서 이제 막 하고 별의별 거 다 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전부 해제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거 너무 든든하고, 그쵸? 흔히 말해서 약간 별로 루아라고 해서 표적 수면 남겨놓고 3스킬 썼을 때 하나 지워진, 표적 지워지니까 수면 남아가지고 이제 대참사 벌어지는 그런 거 좀 많았거든요. 실제로 릴리아스라는 카드가 죽음의 탐구자 레이를 막으려고 좀 등장을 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도 안 됐거든요. 디버프가 하도 많이 걸려가지고.
아, 근데 진압이 없어지고, 진압이라는 단어가 없어지고 이거 자체가 이제 두 턴에 한 번만 발생한다는 건가? 아, 근데 이러면은 이게 원래 선생님들 그 릴리아 써보신 분들 알겠지만 적이 공격이 아닌 스킬을 사용 후에 이거 하나 해제하고는 쿨 타임이 없었어요.
무로.
근데 여기서 이제 진압은 두 턴에 한 번만 발생합니다. 진압이 도발 거는 거거든요. 아직 멀었다 이러면서. 근데 이제 이거를 두 턴에 한 번만 발생시키는 거는 이제 이것도 두 턴에 한 번만 발생시키는 걸로 바뀌는 것 같은데, 근데 이러면은 쓰기 좀 어려워질 수 있어요. 해제가 두 턴에 한 번이면은 약간 너프 쪽으로 보는 게 더 나은 것 같거든요. 아, 일단은 좀 더 보겠습니다. 자, 총맹 위치로 장전 격발, 이거 이제 3스킬인데 대상이 도발 상태라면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근데 이거 얼마나 세질지 몰라가지고. 근데 릴리아스가 딜링을 이제 담당해라, 약간 좀 이런 식으로 가는 것 같네요. 릴리아스는 공격이 아닌 스킬을 사용하는 적 영웅 상대로 사용성이 아쉬웠던 부분이 개선되면서 공격적인 측면이 더욱 강화됩니다. 이제 적이 공격이 아닌 스킬을 사용했을 때 거기까지 다 효과로 자신의 약화 효과를 전부 해제할 수 있도록 개선됩니다. 이에 따라 약화 해제 효과도 진압과 동일하게, 아, 확실히 바뀌는 게 맞네요. 도발 상태인. 아, 근데 지정 도발은 없어가지고 그냥 순수 도발이면은 지금 현 메타에서 얘랑 시너지를 보여줄 수 있는 게, 근데 이거 얼마나 세질지 좀 봐야 돼요. 근데 웃긴 건 뭐냐면 세져도 결국에 소루아를, 그러니까 광역으로 도발을 걸고 광역으로 쏘는 거잖아요. 이게 단일, 그러니까 4명 중에 1명한테만 도발 걸고 그 1명을 잡으려고 3스킬을 쓴다는 것 자체가 넌센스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선턴을 확보하는 쪽이 조금 더 맛있게 쓸 수 있는 게 릴리아스다. 자, 그리고 전용 장비도 좀 바뀌네요. 거기까지 다의 효과로 발생하는 진압 사용 시 자신의 2턴과 면역 아, 이러면은 이게 이해가 가요. 이러면은 두 턴에 한 번만 디버프 해제하는 게 이제 전용 장비로 이해가 가고, 릴리아스도 이렇게 보면은 뭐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 죽음의 탐구자 레인 상대로도 어느 정도 힘을 좀 쓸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거로는 좀 많이 부족하긴 해요. 자, 그리고 DNA 한정 캐릭이라 좀 중요합니다. 여신의 축복, 이스 쉴드죠. 자, 이제 약화효과 두 개 해제하는 게 없어지고, 자, 여신의 축복으로 아군 전체에게 2턴 공격력 증가와 보호막, 공증 보호막, 그리고 성녀의 기도, 여신의 기적으로 아군 전체 약화효과를 전부 해제한 후, 아, 여기가 해제가 들어가고, 세 턴간 치명저항, 그리고 관통저항 증가. 아, 이거 제가 맨 처음에 일리나브 실장했을 때 했던 얘기, 게다가 DNA가 정확히 들고 왔네요. 저도 좀 무서운데 제가 했던 얘기 그대로 왔거든요. 근데 관통저항 증가 버프는 50% 줄 수밖에 없는 게 일리납은 서있기만 해도 되고 얘는 스킬을 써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도 격차 있어야 되죠. 아, 근데 이스 해제가 사라졌기 때문에 DNA의 value 자체는 좀 흔히 말해서 맛이 없어졌거든요. 원래 2, 3, 1, 2로 해서 흔히 말하는 약간 사이클을 무한으로 돌리는 약간 그런 맛이 좀 있었던 캐릭터인데, 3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구도를 봐야 되는데 3, 1, 1, 2, 3 뭐 이런 식으로 돌아가기에는 좀 많이 많이 걸린단 말이에요, DNA가. 게다가 요즘 메타가 좀 빨리빨리 돌아가다 보니까 3스킬 한번 쓰고 나면은 그 다음 이제 상대방 뭐 죽음의 탐구자 레이라든지 뭐 빛의 천사 안젤리카라든지 이런 친구가 걸어버리는 디버프 자체를 케어할 방법이 아예 없어가지고, 글쎄요, 지금 메타에서 관통 캐릭터 밤릴리를 만약에 이거를 막고 싶어. 밤릴리보다 빨라야 돼. 그거 넌센스지. 제뉴아를 막고 싶어. 그러면 상대 해제가 없어야 되네. 아, 글쎄요, 이거는 조금 어렵다. 캐릭터가 지금 현 시점에서 봤을 때는 조금 어렵긴 해요. 그러니까 지금 관통으로 데미지가 빡세게 들어오는 친구들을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저거의 귀족 헤이스트, 근데 버프죠. 그래서 이제 딜러들한테는 해제 들어가고 들어갈 가능성 굉장히 높고, 그리고 용의 반려 세나랑 제뉴아, 용의 반려 세나랑 제뉴아 정도는 확실히 DNA로 좀 맛있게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밤의 연애 릴리아스나 좀 나머지 캐릭터들 생각해보면은 좀 어려울 것 같기도 하네요. 얘는 좀 나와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현 시점에서는 생각하기 좀 어려운데 일단 읽어볼게요. DNA는 아군을 보호하는 능력이 강화되고 공격적인 supporting 능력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개선됩니다. 아, 이 모든 약화효과 해제가 이스로 갔으면 어땠을까? 이스에 남아있고 두 개를 전체로 상향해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성역기도 스킬에서 제거된 공격 증가 효과는 여신의 축복 스킬로 이관되며 전용 장비를 함께 사용한다면 아군에게 공증, 행증, 아, 이거는 눕대기 쓰기 살짝 힘든데, 이렇게 바꿔놓으면 오히려 속덱들이 조금 더 편하게 쓸 텐데. 그러니까 결국에 DNA도 턴 잡고 공증 받으면서 행계 내린다? 사실상 이제 뭐 소울번 공짜로 못 쓰는 프리다 같은 느낌으로도 또 굴릴 수 있는 거라, 저는 개인적으로 공증이랑 행증을 같이 주는 캐릭터들을 별로 선호하지 않아요. 게임을 이제 게임 템포를 빠르게 만드는 주범이라 생각하거든요. 종찰스, 최루카, 프리다 뭐 이런 애들 있는 건데, 그쵸, 에밀리아 같은 애들도 있는 거고. 근데 이제 거기에 이제 DNA가 그 라인까지 들어와 버리니까 저는 글쎄요, 이거는 눕댕 유저들이 쓰기에는 많이 어려울 것 같아요. 저는 결국에 제초를 막으려면은 밤릴리가 좀 견제가 된다는 생각을 하는데, 혹은 이제 저거리 귀족 헤이스트. 제가 지금 생각하는 관통 캐릭터 중에 제일 성가신 애들, 근데 그 중에 절반은 DNA가 막을 수 있으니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도 막 무지성으로 그냥 에라 모르겠다, 제뉴아 누르고 생각해야겠다 하는 사람들도 많아가지고 그런 사람들 응징할 때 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크라우. 자, 지크프리트 소환. 신수 지크프리트를 소환하여 적을 공격하고 피해량 일부를 회복합니다. 이 스킬이 쿨 타임상 사용 가능한 상태라면 아군이 받은 피해 25%를 자신이 대신 받습니다.
오우, 25%면 진짜 많이 받긴 하네요. 거기에 소울번 10개 사용하면 피해량이 감소되면서 적 전체를 공격하는 효과까지. 자, 아우리우스가 일단 4장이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크라우가 아티팩트를 선택할 수 있는 그 선택지 자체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죠. 신성한 희생 써도 되고, 아다만트가 제일 무난한 선택지고, 신이 껴서 혹시나 이제 크라우 점사당하거나 약간 그런 구도 막아버리는 사람도 충분히 있을 거고, 아니면은 진짜 3F 들어버리는 수도 있고, 할 수 있는 것 자체는 굉장히 많네요. 게다가 크라우의 나머지 스킬 생각해봐야 되거든요. 돌격 같은 거 이제 생각해봐야 되는데, 아군 전체한테 방어력 증가를 걸잖아요. 거기에 아우리 아담 아니면 태산이긴 해요. 우리가 이제 잠재력 각성이 뭐였는지, 잠재력 돌파가 뭐였는지 몰랐잖아요. 이거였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근데 이렇게 나왔으면 난리 났을 듯? 잠재력 중 하나 호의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에픽세븐에 아우리우스가 20%, 얘가 이제 25%, 호의, 페이라가 거는 호의가, 페이라 자로에를 들고 있는 호의가 30%. 먼저 지크프리트 소환 스킬이 쿨 타임상 사용 가능한 상태라면 아군이 받은 피해의 일부를 대신 받는 효과가 추가됩니다. 이거 자체는 너무 좋아요. 근데 지크프리트 쓰고 나면은 그때부터 급속도로 이제 깡통이 돼가는 건데, 이에 따라 아군을 보호하는 능력이 강화됨과 동시에 지크프리트 소환 스킬의 피해량 증가 조건을 보다 수월하게 만족시킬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맞아요. 다 맞는데 지금 현 메타가 풀따구 메타라서 그게 좀 많이 걸리긴 하네요. 지금 뭐 어린샤나 모르트, 뭐 알렌시아, 라이아 이런 애들만 나오는데 거기에 이제 크라우? 얘로 한플랑을 편하게 잡으려면 그냥 한플랑 데미지가 좀 약해야 돼요. 25% 대신 받는다고 해서 살 것 같진 않거든요, 나머지 친구들이. 그래도 한플랑 나오면은 꺼낼 카드가 하나 생겼다는 거는 부정할 수가 없어요. 지금도 한플랑 잡겠다고 크라우에다 로켓펀치 껴놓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저는 아마 아티 낀다 그러면 신이를 좀 채택을 해볼 것 같아요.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이 관통 들고 있어서 DNA나 창리나브한테는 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번 밸런스 조정에 맞춰서 크라우 전용 장비의 3번 효과가 아래와 같이 조정됩니다. 자, 지크프리트 소환으로 적을 처치하면 해당 스킬이 2턴 감소하던 걸 이제는 그냥 쿨 타임을 한 턴 감소시켜준다. 근데 소울번이 이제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아마 한 게임에서 지크프리트 두 번 보기는 진짜 어려울 거예요. 원래는 소울번 쓰면은 진짜 두 번 봤거든요. 근데 크라우도 이렇게 되면은 좀 재밌게 바뀐 것 같습니다. 재밌게 바뀐 것 같고. 자, 그다음 루트비. 빛으로 적을 공격하여 강화 효과를 한 턴 감소시킨 후 100% 확률로 한 턴 기절 발생시킵니다. 자신에게 한 턴 무적 발생시키고 행동 게이지 50% 증가시킵니다. 아, 이제 그냥 행계 50. 루트비 지금도 세긴 하거든요. 이게 달빛 강타 2스킬인데, 아, 깡 행계증은 좀 무섭긴 하네요, 확실히. 이렇게 되면 할 수 있는 게 정말 많아져요. 왜냐? 이제 루트비 그 님들이 흔히 말하는 이제 의자왕이라고 하는 캐릭터 있잖아요. 그 루트비가 무적 상태에서는 방어력 관통이 달려요. 그래서 루트비 맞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달빛 강타하고 나서 저 무적을 해제하지 못하거나 뭐 쿨 타임을 밀거나 뭐 이런 거 못하면 그때부터 이제 아군이 이제 우후죽순으로 쓰러져 나가는 거였는데, 달빛 강타에 이제 행계증 50%가 자동으로 달렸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제초가 훨씬 수월해진 거죠.
이건 좀 매콤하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속덱들도 기용할 수 있는 확실한 카드가 하나가 늘었다. 루트비는 하나만 있다고 해서 무시하면 안 됩니다. 이거 엄청 큰 패치고 이렇게 되면은 정말 다 죽을 수 있어요. 영표만 견제할 때가 아닙니다. 그쵸? 원래 솔번 썼어야 되는데 이제 솔번 안 써도 돼서 속덱 유저들한테는 정말 기분 좋은 패치가 아닐까 싶어요. 영표 말고도 이제 쓸 거 생겨가지고. 와, 달빛 강타 사용시 이제 본인한테 2턴간 공증? 어허, 이거는 좀 이러면은 진짜 루트비 약간 완전체 됐네. 아니 무적 상태에서 방관 들어가는 거 그 상상 초월이에요. 데미지 진짜 세거든요. 이러면은 그냥 2, 3 맞고 2, 3 그냥 쓰게 두면은 엔딩이네요. 루트비. 의자왕은 확실히 이제 왕이 될 것 같습니다. 실레나에서 좀 자주 보일 거예요. 눕덱분들은 막을 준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라스 보겠습니다. 뭔가 라스만 볼게요. 고독의 룬 후열아군이 피격 후 생명력이 50% 이하라면 원래 30% 진짜 말도 안, 사실상 30% 남을 정도의 데미지 받는 거면 죽는 거였는데 이제 50%로 늘었고, 거기에 이제 쉴드가 3턴간, 그리고 질주의 룬 지휘의 일격 사용 시 이 말도 안 되는 60% 확률이 이제는 85%. 이건 확실히 크긴 하네. 이렇게 두 개는 커요. 룬은 큰데 나머지 스킬은 거의 안 바뀌었다 보는 게 맞긴 하네요. 그냥 100% 좀 해주면 안 되냐. 100% 하면은 너무 value가 높아져요. 100% 하면은 진짜 모천디잔 시즌2 볼 수도 있어요. 이거 모험가 라스도 전략적으로 이제 간간히 얼굴 좀 보일 것 같긴 해요. 고독의 룬이 너무 좋아졌고 질주의 룬도 확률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올라서 이거 value 자체는 진짜 높긴 하거든요. 저 지휘의 일격이 공격력이 가장 높은 아군이랑 확정역공이어가지고. 아, 이게 HMC에서도 꽤 간간히 나왔잖아요. 게다가 요즘 중요한 게 풀따구 메타라는 게 좀 중요해요. 풀 메타라서 모험가 라스는 이렇게 상향해주면은 간간히 얼굴 볼 것 같습니다. 픽률이 지금보다는 훨씬 높아질 것 같긴 해요. 자, 그다음 명함의 쌍익 최근에 상향됐었는데, 자, 공격 시 치명타가 발생했다면 다음 공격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이거 말도 안 되는 효과였거든요. 너무 후졌는데, 아, 이제는 그냥 깔아주고, 절반 깔아주고 그 다음에 기존 효과 똑같이 바꿨네요. 항상 아티팩트 좀 애매하다 싶으면 이런 식으로 교체하는 것 같아요. 듀란달도 이런 식이었고 다 이런 식이었죠. 자, 유베리우스 어금니 뭐죠? 페이라 밀어주는 건가요? 아, 이거는 좀 많이 불쾌한데? 아, 이건 좀 속보이네. 아니, 이거 너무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이런 거. 아우, 광역은. 유베리우스의 어금니는 좀 크네요. 지금 생각나는 것만 해도 일로나도 괜찮고 바피네에다가 끼는 사람도 있을 것 같고, 게다가 요즘 회피 메타잖아요. 회피 메타다 보니까 지금 회피 메타라서 상위권 실레나 유저들도 그렇고 3F 되게 맛있게 쓰고 있고, 흔히 말하는 실레나는 하고 싶은데 하위권 유저들은 3F 없어서 온몸을 비틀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유베리우스의 어금니 이렇게 해주면 저는 지금 물론 광역 평타 전사 중에 맛있는 친구가 당장 생각나는 건 없긴 해요. 결국에 전사도 생존을 위해서 시구르사이스나 골든로즈를 끼는 게 현 메타니까.
50 정도가 그나마 좀 생각이 나는데, 근데 지금은 웃긴 거는 유베리우스 어금니 이렇게 상향해주면은 진짜 개좋다, 개사기다 막 이런 말 나와야 되는데, 물론 좋아진 건 맞는데 전사 아티 다른 게 좋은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지금 현 시점에서는 딱히 생각나는 게 없어요. 이게 이렇게 바꿔줬다는 건 말 그대로 광역 공격을 하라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평타가 광역 공격인 전사가 몇 없기도 하고 기존 아티가 너무 좋아. 물론 지금 현 시점에서는 이런 생각 드는 건데, 나중에 뭐 전학생 태유라든가 뭐 이런 애들 나왔을 때 공비레 캐릭터에다가 평타가 광역 공격이면은 유베리우스 어금니를 채택을 하고서 굴릴 수 있겠죠. 혹은 지금 페이라에다가 넣어서 쓸 수도 있는 거고요. 페이라가 딜 세팅을 하고서 그 오토바이를 한번 탔을 때 무슨 일이 벌어질지는 정말 몰라요. 자, 그래서 다 받고 한번 이제 싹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락의 세실리아, 잔영의 비올레토, 릴리아스, 디에네, 크라우, 루트비, 그리고 모험가라스까지 다 확인을 했고요. 명함의 상익이랑 유베리우스도 확인했습니다. 명함의 상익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이제 에픽세븐식 밸런스 패치를 받았고, 유베리우스의 어금니는 조금 극단적이긴 한데 제가 볼 때는 현 시점에선 쓸만한 캐릭이 많이 없어요. 저는 아마 페이라가 좀 많이 들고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오히려 달콤한 기적이랑 좀 승부를 보지 않을까, 좋은 승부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 들고, 그리고 월광 5성의 나락의 세실리아는 오랜 기다림하고는 좀 안 맞긴 한데 그래도 상향 자체는 좀 괜찮게 됐으니까 현 시점에서는 좀 못 쓸 스펙은 아니거든요. 약간 온갖 곳에서 모아놓은 약간 오리엔탈 샐러드 같은 느낌이 돼버렸기 때문에 나락의 세실리아도 나쁘진 않다. 근데 우리가 기대하던 뭐 관통 저항을 하나 같이 들고 나온다든가 패시브로, 아니면은 신루나가 끼고 있는 스킬 데미지 무효화, 그냥 흔히 말하는 껍데기를 두 개 씌워주는 약간 그런 나락의 세실리아를 기대했다면 우리의 기대치를 완전히 이제 역으로 받아버린 이제 스마일 게이트였고, 자, 그리고 잔영의 비올레토는 확실히 그냥 대놓고 이제 페이라랑 써라. 네가 갈 길은 흡잔이 아니라 속잔으로 페이라와의 호흡을 보여주는 거다. 약간 이런 식으로 밸런스 패치가 됐고요. 그리고 릴리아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이 라인업의 죽음의 탐구자 레이를 견제할 수 있는 카드가 그나마 얘밖에 없어요. 저는 지금 현 메타를 망치고 있는 주범이 죽음의 탐구자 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결국에 실제로도 지금 죽음의 탐구자 레이가 나오고 그거를 막으려고 용을 쓰고 또 그거를 막으려는 슈니엘을 한 방에 보내려는 게 이제 죽음의 탐구자 레이 덱. 약간 딱 맨날 그 싸움인데 프리밴을 하는 게 아니라면요. 근데 릴리아스가 이렇게 패치가 되면 이거 하나로는 조금 벅찰 수 있어요. 왜냐? 상대가 바보가 아니야. 죽음의 탐구자 레이 쪽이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두 턴에 한 번만 거기까지다가 발동을 하잖아요. 오히려 2스만 써. 그런 다음에 다음 턴에 3일 해. 그러면은 이제 릴리아스도 맥없이 이제 당해버리는 거라서 결국에 3스킬을 써야 해제가 되는데 릴리아스 이제 해제가 두 턴에 한 번 생기다 보니까 면역이 생겨도 중레이는 풀 수 있죠. 그러면 2, 3을 하겠죠. 정상적인 사고를 하고 있는 중레이라면. 그렇게 되면은 릴리아스도 깡통될 확률이 너무 높은데 그 2하고 다음 3전에 릴리아스가 승부를 볼 수 있느냐 라고 하면은 3스킬이 얼마나 강해졌는가가 좀 메인 포인트로 좀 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 릴리아스 해제 무제한 아닌가요? 예, 이번 밸런스 패치로 무제한에서 두 턴에 한 번으로 바뀌었습니다. 예. DNA도 거의 비슷한 그게 생겼어요. 이게 어찌 보면은 창리나브는 서있기만 해도 관통 캐릭터들을 모조리 무력화시켜서 좀 사람들의 스트레스를 유발했다면 DNA는 네 DNA 스펙 여하에 따라서 내 밤릴리가 먼저 그을 수도 있고 내 용신아가 먼저 때릴 수도 있고 뭐 제뉴아가 제뉴아 올려서 제뉴아로 먼저 때릴 수도 있고, 그래서 DNA한테는 약간 선택지가 좀 주어지지 않았나. 크라우는 확실히 눕덱 유저들이 맛있게 쓸 수 있게 바뀐 거는 팩트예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현 메타에서 풀따구들을 상대로 막을 수 있는가? 크라우가 정말 모르트, 알렌시아, 어린세나, 라이아 상대로도 얼굴을 비출 수 있는가가 좀 메인 포인트가 됐고요. 자, 그리고 루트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무난히, 너무 무난히 속덱 유저들의 데미지 딜링 카드로 좀 채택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너무 좋아졌어요. 모험가라스는 이제 크라우에서는 제가 요즘 풀 메타라서 크라우가 좀 힘들 거라 했잖아요. 라스는 그 반대로 오히려 풀 메타라서 모험가라스가 얼굴을 간간히 비출 수도 있겠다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스킬 자체는 바뀐 게 없는데 룬이 좀 크게 바뀌어서 템포를 좀 빠르게 가져갈 수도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재밌는 캐릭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간히 얼굴 보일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번 밸런스 패치 여기까지고요. 싹 다 봤는데 확실히 올드한 캐릭터들, 좀 묻혀가는 캐릭터들이 많아서 그런가 좀 반가운 밸런스 패치였는데, 그래도 평점은 10점 만점에 7점 이상은 못 주겠는 게 현 메타를 관통하고 있는 캐릭터에 대한 대응 자체는 전혀 보여주지 않았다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10점 만점에 7점까지는 줄 수 있어요. 왜냐? 오랫동안 창고에 들어가 있던 친구들이거든요. 그래서 괜찮은데 일단 죽음의 탐구자 레이가 메타의 핵심이란 거를 알고 있는 건지 모르는 건지 의문이 생길 정도로 죽음의 탐구자 레이에 대한 견제 수단을 전혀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에 좀 어렵고, 게다가 잔영의 비올레토 같은 캐릭터들은 이제 value 자체는 높아졌는데 그 value가 너무 노골적으로 고독한 늑대 페이라와의 시너지를 요한다. 게다가 나락의 세실리아도 어찌 보면은 고페, 고독한 늑대 페이라와의 시너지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가지고 너무 속보이는 패치다 라고 좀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패치 한 줄 평은 너무 속보이는 패치. 자, 그래서 나락의 세실리아는 구매하실 분들 있으면은 지금 얼마 안 남았으니까 1월 31일이거든요. 지금 이 영상 녹화하고 있는 게. 자, 그래서 빨리 구매를 하셔야겠죠. 자, 별일 없으면은 다음 이제 밸런스 패치 실사용 후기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에픽세븐 열심히 하시고요. 별일 없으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